코아시 있다. 어, 여기 있다. 난 이미 샀어.
지휘관이 동물을 좋아하시는 줄은 몰랐네요.
어, 어우.
다음은 고양이나
아, 확대가 여기까지밖에 안 돼. 어, 어우, 어우, 이런 정신 나갔. 어, 이 흘러내린다, 흘러내려. 난 이런 게 좋더라.
제 말을 잘
뭐요?
에?
들으시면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지휘관이 동물을 좋아하시는 줄은 몰랐네요.
멋있다.
흘러내린다, 흘러내려.
다음은 고양이나 강아지로도 입어볼까요? <laughs>
이거 뭐 코스프레 아니에요?
에, 코, 바, 반이, 반이.
진짜 이거는 내가 볼 때
아, 이거 가랑이 좀 벌려. <laughs>
심의 규정을 안 했어요.
이 쏟아 내려, 이거 흘러내리니까. 흘러내리는 게.
이 옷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 토끼 의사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이쁘게 나왔어.
깡충, 깡충.
깡충, 깡충.
어머, 부르셨어요? 혹시 어디 아프신가요? 토끼 의사가 필요하시면 깡충, 깡충.
깡충, 깡충. 이번엔 포규방 보러 갈까? 포규방? 어디냐? 여기 있다. 근데 얘는 음성이 안 바뀌어. 보니까 이게 물이 지금 땀에 젖었네. 지금 보니까 이게 얘는.
어디서 들었는데 열이 많은 사람은 찬 걸 많이 먹어야 한대요.
어.
하, 전 몸에 열이 많아서 땀이 많이 나는 거래요.
아니 여기 도대체 뭘 단 거야 얘는. <laughs> 뭘 달았길래 막 진동이 오니까 깜짝 놀래.
선수 생활을 하기엔 아주 안 좋은 몸. 어디서 들었는데 열이 많은 사람은 찬 걸 많이 먹어야 한대요.
도대체 여기다 뭘 넣은 거야 얘는 여기다가. 어?
하, 더워.
찡 봐봐 윙 울리죠.
어디서 들었는데 열이 많은 사람은 찬 걸 많이 먹어야 한대요.
이런 정신 나간 여자. 지상존!
아, 여기 더...
아, 뽑아야 돼. 뽑아볼까? 뽑기 좀 해볼까요? 겸사겸사 뽑기 좀 해볼까? 우리 소다 스탯부터 우리 성능부터 좀 알아봅시다. 십 렙 기준인데 나는 얘 괜찮은 것 같아. 쓰레마 하신다면은 난 이 친구 추천합니다.
공증 육십오 퍼센트. 음. 골든칩 처음 시작할 때 오십 개. 아, 풀버 때 삼 회 공격 시 자신과 공격력 높은 아군 한 명에게 십 점 오일 공뎀. 공뎀증이 공증보다 좋아. 효율이, 효율이 더 좋아요. 그리고 이게 약간 아니스의 짭. 이거 풀 버스트 시 조준선에 가장 가까운 적 한 기에게 이거 추가 데미지. 난 얘가 뭐, 난 얘 볼 때 스레나 캐릭이야? 스레나 캐릭. 솔로 레이드에서도 어떻게 쓰일 것 같긴 한데. 봐봐, 이 공증 육십오 퍼센트 받은 광역기 육백 퍼센트 데미지. 육십오 퍼센트 해봐. 거의 천? 하란보다 높아. 개수가. 하란이 구백구십구거든? 구구구? 스토리에는 못 쓰지. 봐봐. 근데 샷건, 클립 샷건이라서 얘는 또 버스트도 잘 채우거든. 얘는 아레나 캐릭이야, 아레나 캐릭.
우와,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같이 청소하실래요?
셋. 그리고 얘가 버스트가 십오 초거든요. 버스트가 십오 초면은 스레나에서 남들은 버스트 십 초 싸움할 때 십오 초 동안 공증 효과를 받을 수 있어. 일 점 오. 일 점 오 배 데미지가 들어가잖아. 풀 버스트 때. 즉 십오 초 동안 일 점 오 배 데미지. 음.
앨리스가 반짝...
뭐 명중은 필요 없지, 스레나에선. 내가 볼 때는 뉴비분들은 스레나 할 거면 얘 뽑아. 뽑아서 키우세요. 스레나 캐릭이야 얘는.
어, 옷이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사이즈 큰 건 없나요?
그래서 기념으로 매너 뽑기만 좀 해볼까? 매너 삼십 분만 해볼까? 짠. 나 아직 안 뽑았거든 얘. 본 계정은? 삼십 개만 뽑아볼게. 나는 당장 뽑을 생각은 없어가지고. 하나, 테트라. 아! 아, 씨발년이 왜 나와 여기서. 삼십 뽑 끝. 더 이상 뽑지 마. 아니 이십 분만 더 해보자. 정말 마지막이야. 이십 분만. 이십 분만 더 해. 이십 분만. 이십 분만. 자, 마지막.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더, 더 진짜 안 뽑아. 얘는 그럴 뽑을 가치는 없어. 안 뽑아, 안 뽑아. 수고. 음, 병신게임 수고. 음.